이게
이게 원곡이 F 키인데
아, 키도 달랐구나.
네. E 플랫.
그건 E 플랫 키예요.
네, 그럼 E 플랫 키로 약간 그때 노래를 저도 처음 이제 받고 한 거라 약간 좀 어, 표현을 표현을 하자면 좀 깐족대면서 좀 불렀었던 <laughs> 기억이 있어요. 약간 깐족깐족 막 이런 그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.
아,
그렇게 좀 불러드릴게요. 얄미워도 참으실 수 있죠.
그때 아마 그 앨범에 있는 기타가 도훈 대표님께서 녹음하신 그리프여갖고 약간 톤이 먹먹하세요, 대표님.
아. 어, 디스를 이렇게 돌려서 매겼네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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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먹먹한 맛 멋있다.
<laughs> 와우.
그것도 하나의 톤이지. 어, 음.
그러니까 왜 그래?
<laughs> 오케이.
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너무 먹먹하다.
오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진짜?
어,
그러니까. 저는 그리고 도훈 대표님 목소리를 들으면서 가이드를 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? 몰랐어 그렇게 낭증맞은지 깐족깐족. 음, 음, yeah. 어디서 나온 용기인지 처음 내 손에 스친 너의 두 불 사랑한다 말하잖아. 사랑한다 해줘 you. 지금 방금 너 그런 거 맞지?
마마마.
나를 봐줘 love me, love me. 시선에 좀 맞춰 달려와줘 매일 crazy. 숨 막히게 방금 보고 왜 또 미쳤나봐. 뭐 이런 느낌. 약간 이렇게 좀 깐족대면서 불렀던 기억이 있어요.
진짜 이랬어요 이거. 아, 또 이렇게 이런 소리 내야 되는군요.
막 이런 어, 어 가이드 때 그렇게 했던 것 같아. 어
아우.
너무 어, 예, 예, 이거.
키가 약간 이 키는 맞았던 것 같은데, 그치? 음.
그 도훈 대표님 가이드가 진짜 멋있었어요.
어, 네. 어.
<laughs> 왜?